자, 우선 이런 상승 배경에 있어서의 그 특징으로는 이 시니어 웨어러블 로봇 글로벌 행보죠. 이러한 좀 기사가 있었는데 우선 이 테마 자체가 좀 강한 이 고령화, 거기에 로봇, 이 플러스로 웨어러블이 섞여 있는 이 전세계 공통 메가 트렌드는 역시나 이 고령화입니다. 이 시니어 케어죠. 이 웨어러블 로봇은 이 보행 보조부터 재활 보조처럼 이 실사용이 발생할 수 있는 축으로서 우리 시장에서는 단기적인 value보다는 이 모멘텀으로 반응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현재 로봇 관련해서의 그 흐름을 보자면 결국 기대죠. 사업 구체화의 그 단계, 그리고 이 실질적인 협업 방안 모색, 그리고 글로벌 웨어러블 기업들과의 실무 미팅, 이러한 부분들인데, 즉 파트너 굳히기를 실제로 진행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 주가에 더욱 강한 상승을 유도하는 겁니다. 또 뭐 이 상표권을 출원했다라는 건데 이는 사업의 준비를 최소한은 해놨다라는 그 해석이 가능해요. 물론 뭐 이 상표권 하나로 사업이 진행되지는 않지만 이 브랜드, 제품 라인업, 그리고 이 사업 지속 의지를 이 시장에 보여주는 자료로 쓰이고, 결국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 시장에서 급등이 나왔을 때 더욱더 이 사업화 기대주 이쪽으로 몰고 가면서 단기적인 모멘텀이 강하게 나오는데요.